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은 이제 블라인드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뒷모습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럼 일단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잖아요. 이제 그게 뭔지 좀, 네.
예, 예. 원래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그 아는 분이 이제 그 건강식품 관련된 거 수입을 하자고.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온라인 판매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미리 공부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접하게 되고 다른 오픈마켓도 이제 접하게 돼갖고 예, 시작하게 됐어요.
아, 네. 아, 그럼 다른 오픈마켓은 어떤 거 하시나요?
이제 이베이랑 11번가까지.
네. 아, 이베이도 하세요?
예.
아, 그럼 일단 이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건가요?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한 1년 됐는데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우리 온채널 와갖고 한 거니까 이제 한 3개월 반, 이제 4개월 됐네요.
네. 아, 4개월 돼가시고.
본격적으로. 예.
아, 그럼 지금 상품은 한 몇 개 정도 하셨어요?
지금 한 500여 개 정도 등록돼 있고요.
500개요?
예.
많이 등록하셨네요.
예.
아, 하루에 한 몇 개쯤 등록하시나요?
등록이요.
예,
등록은 평균 이제 한 5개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5개씩요.
예.
아, 동일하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등록했을 때 한 500개 등록하면은 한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지금 저는 이제 아까 스마트스토어 말고 다른 것도 하다 보니까는 좀 매출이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네, 네.
지금 한 3개월째 됐을 때 한 1,000만 원 찍었고요.
아, 그래요? 예.
월 매출이.
오.
지금 요번 달은 지금 현재 1,000만 원 돼 있는 상태.
아, 그래요? 아직 말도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이제 순수익 한 몇 프로로 잡고 계세요?
근데 순수익은 지금 이제 그 아시다시피 그 다른 오픈마켓은 수수료가 많다 보니까는 또 가격 경쟁도 심하고 한 12에서 15%?
예, 네. 그쵸? 네, 네. 아, 10에서 15%요.
예, 그 정도로 지금 보고 있고,
그럼 혹시 이게 교육받기 전이랑 후랑 이 매출 차이가 좀 큰 편인가요?
예, 좀 낮죠. 예.
아,
아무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끔 돼. 일단은 강제적으로 입력하게 되니까는 그냥 이제 교육받기 전에는 그냥 뭐 이거 뭐 본격적으로 할까 안 할까 보니까 그냥 할 때는 안 하고 안 할 때 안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교육 받다 보니까는 이제 노하우도 가르쳐주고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또 강제적으로 입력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매출이 확 차이가 나죠.
예, 예, 그쵸. 네, 네. 아, 네, 네. 음. 그럼 상품이 이렇게 쭉 꾸준히 등록했을 때 매출이 점점 오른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쵸? 혹시 그러면은, 팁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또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뭐 저는 이제 일단은 뭐 <laughs> 아니면 가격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저는 일단은 상품 딱 일단 마음에 아까 드시는 거 찾으면은 일단 옥션에다 한번 올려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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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올리는 게 아니라 제목을 넣어갖고 한번 팁을 딱 채워갖고 판매가 되느냐 안 되느냐 좀 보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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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네이버 쇼핑 들어가서 가격 비교를 해서 뭐 경쟁력이 있냐 가격적으로도 저는 같이 보고, 그다음에 이제 가격 경쟁력이 비슷하거나 조금 어렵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르쳐 준 거라도 제가 이제 계속 했던 키워드 작업을 해갖고.
아, 네. 아, 키워드. 스마트 스토어를 꾸준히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다른 분들도 그냥 이 스마트 스토어를 쉽게 접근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거든요. 그분들에게 혹시나 뭐 해주실 말이 있다면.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동기들도 포기를 많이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네,
젊은, 그래서 안타까워갖고 <laughs> 이제 꾸준히 일단은 몇 개, 300개 이상이라 그냥 3개월 무조건 하라.
네, 네, 네,
그래갖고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같이 이제 교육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다니고.
네.
<laughs> 예, 일단 3개월 무조건 올려봐라.
3개월 일단은 상품을, 아, 혹시 또 이렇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꾸준히들 하게 되면은 그냥 뭐 이제 점점 이제 성과가 나는 거고, 그다음에 자기 상품 눈에 들어오니까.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